이게 부지깽이 나물인데 울릉도에서 많이 자라는 거예요.
아, 자란.
이렇게 이게 지금 조금 지났어요.
네.
근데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연한 부분만.
아, 연한 부분만 따서.
음. 향이 너무 좋아.
어, 향이 진짜 좋은데요?
아우, 향이 진짜 좋아.
며칠 전 양달농장 텃밭에서 자란 부지깽이를 채취해 주셔서 조금 더 특별한 스크램블 에그에 시금치 대신 부지깽이를 넣은 부지깽이 스크램블 에그를 만듭니다. 부지깽이 나물 손질은 억센 줄기 부분을 가도칼로 손질하고 잎의 까만 부분이나 누런 떡잎을 골라서 손질하며 연한 부분만 요리에 사용합니다. 부지깽이 나물을 살살 흔들어 가면서 여러 번 헹궈서 채반에 담아줍니다. 부지깽이 나물은 먹기 편하게 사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줍니다. 토마토를 익히게 되면 영양가가 높아져 스크램블 에그와도 잘 어울리죠. 방울토마토를 깨끗하게 씻어 반으로 잘라 준비합니다. 계란은 다섯 개 깨뜨려주고 우유를 넣으면 부드럽고 고소한데요. 제가 넣는다는 걸 깜빡했어요. 계란에 설탕 티스푼으로 한 스푼, 참치 액젓 반 큰술 넣고 계란간을 맞추고 양파를 잘게 다져 넣었어요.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 계란을 부어줍니다. 불은 강불로 올려 휙 저으며 계란이 몽글몽글 익어가면 세척해 놓은 부지깽이 넣어주고 부지깽이 위로 맛소금 한 꼬집 뿌려 볶아줍니다. 부지깽이를 볶으면서 준비한 방울토마토 넣어 함께 볶아줍니다. 부지깽이 나물이 숨이 죽고 계란과 잘 어우러지면 부지깽이 스크램블 에그 완성이에요. 입안에 부지깽이 아삭한 식감과 향이 입안에 퍼지면서 방울토마토까지 추가하여 맛과 영양을 잡은 부지깽이 스크램블 에그 맛있겠죠? 우리 먹방을 잘하는 셋째예요. 맛이 어때요?
토마토 물맛이야?
아, 토마토 한번 볶았어. 빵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어. 초록색은 어때? 부지깽이?
맛없어, 초록 색깔.